와, 버섯.
우와, 새송이 버섯을 팔아.
새송이 버섯.
구워 먹으면 맛있겠다.
그냥 깐마늘 큰 거.
아, 진짜 살까? 아, 근데 이거 중국산이야.
아, 그래?
내가 깔게, 마늘. 살까?
그래?
이거 하나만. 와, 되게 싸다. 10불이야, 10불. 지금 이 마트에서 나 혼자 관광객 같아.
맞아.
<laughs> 대패 삼겹살도 팔아. 자기야, 보배규도 팔아. 고기 상태가 되게 좋네.
한국식으로 커팅을 해서 좋다.
그 애틀란타 사는 사람도 되게 좋겠다.
삼겹살.
그러네. 이거 봐봐. 지방이 많이 없어. LA 갈비다. 엄청 싱싱해.
먹은 떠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진짜 싱싱해 보여. 고기도 있어.
어,
고등어다. 이런 고등어 처음 봐. 미국에서. 갈치도 있어. 오징어다. 소라살도 있어. 아, 이런 거 봐. 자숙문어.
홍어다.
대박. 홍어도 팔아. 이거 천하일미 9.9불밖에 안
요거 살까?
해. 콜라 하시는 쌀이 20불인데 여기는 9.9불밖에 안 해요. 김치다.
여기 들어가 볼까? 1월 18일에 만들어졌다는 것 같은데? 지금 며칠이지? 20 며칠이지?
얼마 안 됐어. 어? 김치도 하나? 생선구이, 튀김, 순대, <gasps> 모순전, 감자탕.
전. 좋다.
여기 대박인데? 아, 참기름을 직접 짜주네.
어.
한 병이 얼마야?
29불?
아리따움도 있어.
살 거 없어?
여기서? 어, 없어. 소주다, 소주.
한 잔은 뭐야?
아, 한 잔?
어,
그러게 처음 봐.
어. 미국에서만 파는.
아, 미국에서 만드는 거? 맑을수록. 알이 좋아.
<laughs> 뭔가 이름이 다 비슷해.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새로 나온 거야? 근데 무슨 막걸리 사?
쌀.
그래?
어. 그래? 세 개?
아, 세 개? 그래.
네 개?
아니, 세 개.
그래?
6개월 먹지? 300만 더 사자.
그래?
와, 진짜 많아.
고래밥, 이거 좋아하는
어디? 고래밥?
왕고래밥.
아, 왕고래밥. 두 봉지, 네 봉지.
그래?
홈런볼 하나에 3불. 이거 두 박스. 아,
요거 하나 사면 될 것 같은데, 그냥?
응. 가격이 두 배나 저렴해.
어.
2분의 1 가격이야. 옥수수를 파네.
내가 잡아줘?
어, 꺼내줘. 어. 이거 조선간장. 뭐야.
똑같은 거지.
아, 됐어.
다른 거 사고 싶어?
참치. 이거. 살코기 참치. 어, 고추장도 진짜 싸다.
얘가 더 맛있나 봐.
아, 한국 차 같은 것도 있어. 근데 이건 잘 안 먹기 때문에.
어. 우리 한국에서도 한 번도 안 먹어.
<laughs>
여기 있다, 카레요.
어디? 이거 구운만 두 팩 살게. 응? 지금 두 개만 집어봐. 어, 됐어. 고사리 이런 거. 나 고사리를 할 줄 모르는데.
나도.
이게 내가 할 줄 아는 게 없어.
<laughs>
<laughs> 뭐, 어떡해. 이거 사서. 패스. 콩빵도 팔아. 국물 떡볶이도 있어. 아, 동그랑땡이다. 동그랑땡 두 개 살까? 알겠어.
하나 사자.
하나? 이것도 하나.
소고기? 포크, 어.
어, 그냥으로.
포크가 맞아.
김말이도 있네. 깍두기 볶음밥. 엄청 많아, 종류가. 아니, 나 이거 학교 다닐 때 많이 먹었는데.
<laughs> 그거 먹는 애들 있었어.
<laughs> 거기 책상 밑에 넣어두고.
어, 그거 먹는 애들 있었어.
<laughs> 자기는 안 먹는 애들이었어?
나 안 먹는 애들.
<laughs> 아니, 그걸 왜 안 먹어?
저도 안 먹어.
<laughs> 나 진짜 이런 거 사고 싶었어.
뻑뻑하잖아.
왜냐면 우리 동네 어묵은 비려, 엄청 비려.
비려. 해물파전이다.
해물파전은 트레이더조에서만 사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기름으로 식혜를 도전해보겠습니다.
과연?
과연?
여명 808도 이거 몇 봉지?
아, 그래?
이거 두 봉지? 두 봉지. 싸다. 짜파게티 4.9불이고. 네? 그 옛날 맛으로 돌아왔잖아.
어, 햄맛. 따왕?
응, 싸왕도 하나 살까? 응, 대강 산 거 같아.
더 안 사?
아니요. 불짬뽕 먹을래? 와, 여기 진짜 싸다.
여긴 싸니까 일단 다 집어넣어도
진짜 싸서 막 다 사고 싶어. 진짬뽕도 먹어줘야 돼. 아, 갑자기 라면 쇼핑이 됐어. <laughs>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laughs>
<laughs> 봉봉도 있어. 한국이네, 한국.
어,
도남동 롯데슈퍼보다 더 큰, 롯데마트보다 더 큰 것 같아.
어.
그거로 하나 사고 싶다. 400불 나왔어요. 차 안 나가는 거 아니야?